국민의힘 예천군수 공천은 김학동 후보가, 봉화군수 공천은 박현국 후보가 받았습니다.
청송군수 경선에서는 여론조사가 잘못돼 경선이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1대1로 맞붙은 국민의힘 예천군수 후보 경선에서 김학동 후보가 김상동 후보를 누르고 공천을 거머쥐었습니다. 김학동 후보는 경선에서 56.89%를 득표하며 과반이 넘는 지지를 얻었습니다.
신도시와 원도심 상생 발전해서 우리 예천군이 경북의 중심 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과 무소속 후보가 없기 때문에 후보가 더 나오지 않는다면 김학동 후보가 무투표로 재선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김희문, 박현국, 최기영 3명이 경쟁한 국민의힘 봉화군수 후보 경선에서는 박현국 후보가 지지율 44.26%로 공천을 획득했습니다.
천혜의 봉화의 자연 환경을 활용한 농업 그리고 관광산업을 발전시켜 농촌 경기와 시장 경제를 살려내겠습니다.
봉화군수 선거는 더불어민주당 김남수, 국민의힘 박현국, 무소속 이봉진 이렇게 3자 구도가 될 전망입니다. 국민의힘 청송군수 후보 경선은 여론조사에 문제가 발생해 중단됐습니다. 국민의힘 경북도당 공천관리위원회가 여론조사 업체 두 곳을 선정해 청송군수 후보 여론조사를 맡겼는데 이 중 한 업체가 이미 경선에서 빠진 이경기 후보를 포함시켜 여론조사를 한 겁니다.
국민의힘 청송군수 후보로 4명이 출마했는데요. 2번 전 청도군 부군수 이경기.
공관위는 이경기 후보를 제외한 뒤 다시 여론조사를 진행했지만 이번엔 경북 도의원 출신인 윤종도 후보를 충북 도의원으로 잘못 소개해 아예 여론조사 자체가 중단됐습니다.
누가 국민의힘 청송군수 후보로 나서는 것이 좋다고 보십니까? 1번 전 충북도의회 의원 윤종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이거는 고의가 있다. 이거는 아주 계획적으로 이렇게 이 여론조사를 아주 조작하는 거다.
국민의힘 경북도당 관계자는 여론조사 업체의 실수로 발생한 일이라며 업체를 바꿔 오는 7일과 8일 여론조사를 다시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